봄에 심은 상추가 지금 너무 커져서 저희가 지금 엄청 많이 수확을 해서 먹었는데 이제는 커져서 지금 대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 이걸 먹고 나면 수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더 이상 질겨서 먹지도 못하고. 근데 제가 어디서 보니까 이걸 그냥 뽑아버리지 않고 뽑아버리지 않고 장마가 오기 전에 여기를 대를 잘라두면 밑에서 이렇게 억세지 않고 보드라운 상추가 나와서 또 수확을 해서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장마가 오기 전에 이거를, 자, 여러분, 대를 이렇게 뚝 잘라서 잘라서 자, 여기에 다시 상추가 올라오는지, 그래서 제가 여름에 또 상추를 깨서 먹을 수 있을지 한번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 그냥 뽑아버리면 너무 아깝기 때문에 막상 지금 뽑아도 마땅히 심을 작물이 아직은 없거든요. 장마가 끝나야 제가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여기 그냥 제가 대, 대상추 보세요. 자, 대상추 여기를 잘라서 상추가, 이거는 오늘 먹고요. 자, 상추가 다시 올라오기를 한번 보면서 다시 동영상을 올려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한번 자를게요. 자, 더 이상 올라오면 이제 먹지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잘랐어. 자, 상추 밑둥에 상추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자르고. 자, 진짜 여기서 상추가 난다면은 여러분 여름 내내 상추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벌써 이미 이렇게 씨앗이 되려고 올라오고 있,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나무는 그냥 제가 씨앗을 받게끔 한번 한 그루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싹둑, 이것도 싹둑, 여기도 싹둑. 자, 이렇게 지금 싹둑 다 잘랐거든요. 자, 여러분, 제가 상추를 이제 봄 상추를 대를 다 자르고 밑둥만 이렇게 남겨 놓았는데요. 제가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정말로 여기에서 새로운 상추 싹들이 날지 한번 제가 다음 주에 영상을 올려볼게요. 정말 여기서 싹이 난다면 진짜 대박인데요.
여름 내내 또 상추를 먹을 수 있겠죠. 자, 다음 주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